케이비에스 제주 어린이 합창단이었어가지고 네, 여기 또 케이비에스잖아요.
네. 어. 그죠.
그래서 아, 이건 우, 우, 우,
운명.
운명, 운명.
운명이다.
네.
인연이다 해가지고 제가 오늘 굉장한 걸 준비해 왔어요.
네. 어, 아 진짜로요? 아, 맞아.
지금 엄청 기대하고 계셔 지금.
나 엄청 기대하고 있어.
보여주세요.
제가 오! 어 잠깐만. 저 중에 제가 있어요.
어딨어?
근데 안 말해줄 거예요.
알려줘.
안 돼, 안 돼.
맞춰보자.
어, 그
저 때가
첫 번째 이제 왼쪽에서 어 방금 안무 틀리신 분 아니시죠?
어머머머.
어,
아니시죠? 아, 농담이에요. 어, 저때 부른 노래가 어떤 노래인가요?
저게 이제 조아마 씨라는 노래인데요. 조아마 씨가 제주도 사투리로 좋아요 이런 말이거든요.
조, 조 아, 조하마?
좋아요. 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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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어떤 뭐 뭐라고요?
좋아 조아마 씨.
조아마 씨.
아, 조 조아마 씨.
조아마 씨.
네, 제주도 사투리.
조아마 씨가 좋아요예요.
맞아요.
아, 나 또 사람 이름인 줄 알았네. 네. 아, 네네.
조아마. 김가은
조아마 씨.
왜요?
아.
와.
네.
아.
혹시 그러면 열두 살 때로 돌아가서 저거 부를 거예요?
네.
오, 좋아요.
제가 열 조아마 씨.
씨.
조아마 씨.
조아마 씨.
이 멤버들 이렇게 해주면 돼요.
뭐 뭐. 오케이.
이렇게 해서 내가 이렇게 부를게요.
하나,
둘, 셋, 넷.
언제 언제 왔을꽝 어제 왔수다. 어디 어디 간수꽝 제주 간수다. 바람도 푸르고 들도 푸르다. 좋아 마시 좋아 마시 제주가 좋아 마시.
좋아 마시 좋아 마시
귀엽죠?
좋아 마시 좋아 마시.
느낌 난다.
조아마 씨.
조아마 씨.
어, 그럼 제주도 가면 이렇게 조아마 씨라고 이제 아직도 쓰세요?
아, 아니요. 저희는 안 쓰고 네.
아, 그런 아니야.
저희 엠지이기 때문에.
아하.
네.
<laughs> 이제 엠지기 때문에.